네, 안녕하십니까. 온종순이 한동하 원장입니다. 좀 문제가 좀 있었네요. 왜 이렇게 됐는지 모르겠습니다. 지금 이렇게 질문에 대한 답변을 제가 이렇게 올린 걸로 되어 있는데, 실은 온종수님의 이렇게 질문을 제가 지금 처음 읽게 되는데요. 근데 어떻게 다른 분의 상담 내용이 답변 올라가 있는지 좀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어쨌든 죄송하게 생각하고 지금 조치를 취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말씀하시는 거 보니까 지금 나타난 증상이 자반이 확실하다면 위장 증상이죠. 느글거리는 증상, 또 이제 소화불량, 메스꺼움, 그리고 이제 관절통, 이렇게 몸살 증상, 그것들도 같이 관련되어 있을 수 있습니다. 그걸 HS 자반증이라고 보통 이제 표현하는데요. 그래서 이제 자반, 관절통, 복통이 같이 동반되는 거죠. 그런데 약간 이제 의아스러운 것 중에 하나는 이제 피부 가려움증입니다. 초기에 이제 피부 가려움증이 있었고 중간에 수술하셨고 항생제 등을 복용하셨고 자반증이라고 생각되신 증상이 나타났고, 실제로 이제 자반증과 피부 가려움증은 무관하거든요. 근데 피부 가려움증이 있어서 긁었더니 두드러기처럼 올라왔다. 만약에 지금 나타나신 증상이 자반증이라면 별개의 증상입니다. 피부 가려움증 때문에 자반증이 생긴 것도 아니고 두드러기처럼 이렇게 나타나는 증상과도 무관하고, 그런데 지금 자반증이 확실하다면 이제 수술 후에 면역학적인 컨디션의 문제, 또 약물 복용에 대한 부작용의 우려성, 그것 때문에 자반증이 생길 수가 있겠는데, 지금 원종수님의 이제 문제는 이러한 증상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병원에 방문해서 이렇게 상담 치료를 받는 거를 이제 굉장히 이제 스트레스를, 지금까지 병원을 너무 많이 다니셨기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는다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지금 제가 이렇게 가장 이렇게 원종수님에게 가장 간곡하게 부탁을 드리고 싶은 것 중에 하나는 이 해당 증상을 가지고 가까운 피부과 등을 방문해서 진찰을 빨리 받아보시는 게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 또 지금 나타난 증상이 자반증이라면 소변 검사를 해보셔야 됩니다. 소변 검사를 해서 성인의 경우는 이제 신장에 염증이 생긴 경우에 가장 심각한 합병증을 우려할 수 있기 때문에 소변 검사를 해서 단백뇨 혈뇨가 없는지, 그리고 지금 나타나신 증상이 다른 증상에 의한, 다른 원인에 의한 증상이 아닌지, 그러니까 자반증을 이렇게 보이는 질환들의 종류는 굉장히 많습니다. 그러니까 자반증은 혈관염이죠. 혈관에 염증이 생겨서 증상 자반증으로 나타나는데, 혈관염의 범주에 속하는 질환들은 굉장히 많습니다. 심지어 루푸스, 전신성 홍반성 낭창, 루푸스도 그렇고 류마티즘도 그렇고 베체트도 그렇고, 그런데 검사상 전혀 문제가 없는 경우를 알레르기성 자반증, HS 자반증이라고 표현하죠.
그래서 지금 이제 피부 가려움증이 이제 같이 동반되어 있는 양상으로 자반증이 시작됐기 때문에 뭐 지금 상태로서는 정확하게 판단을 할 수가 없는데, 피부 쪽에 나타나는 이렇게 발현되는 증상은 육안적인 관찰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만약에 지금 온 종수님이 말씀하신 그 반점이 자반이라면 이렇게 만져봤을 때 여전히 빨갛고요. 눌렀다가 떼봐도 여전히 빨간데, 혈관의 문제, 자반의 문제면 여전히 빨갛죠. 그런데 피부의 문제라면 그 반점을 손으로 압력을 가서 눌렀다 떼보면 창백해집니다. 창백해졌다가 시간이 지나면 다시 빨개지죠. 그건 피부 문제를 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일단 혼자서 고민하지 마시고 가까운 병원을 한번 방문하셔서 정확한 진찰 한번 받으신 다음에 병명이 이렇게 정확하게 진단이 되면 그때 다시 한번 문의 주시면 좀 더 세심하게 상의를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한번 병원을 방문해 보시고 추후에 다시 한번 문의 바랍니다. 감사합니다.